이 아니고? 진짜. 뭐야 뭐야 아니 거기서 카메라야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어디 호수공항 뷰가 어때? 호수공항 뷰? 좋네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 여기 네, 자주 올 거야? 자주 올.. 자주, 안 자주, 안 자주 안 오라고? 할까? 자주 올 정도까지는.. <laughs> 구민아 네. 아, 네. 맛이 어때? 맛있어, 더워 막. 근데 여기 오겠다는 기특한 생각을 했 야, 뭐 여기 뭐 니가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? 자 저에서 레미를 하거나, 그니 <laughs> <laughs> 커피숍에 앉아있어. 맞아, 근데 어? 근데 나도 원래는 엄청 파워 데인데, 애들이 막 혀를 부를 정도로. 근데 이제 나중에는 에이저는 아, 이게 안 되잖아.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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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응. 왜? 아. 이구 아. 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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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괜찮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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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